안녕하세요, 윤두입니다. 오늘은 바쁜 일상 속 시간은 없고 민낯은 부끄러울 때 사용하기 좋은 미백크림을 소개시켜드릴게요. 소개시켜드릴 제품의 키워드는 즉시 미백 민낯크림, 워터프루프 멀티크림이고요. 바로 제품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이 제품은 사십 밀리리터의 용량이에요. 소량만 사용해도 미백의 효과가 좋아서 오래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저는 소량 사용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이 제품 워터프루프 화이트닝 크림이라고 해요.
Structure.
언제 어디서든 피부에 밀착이 잘 된다고 하는데요. 제가 빨리 감기를 했지만 거의 오 초 넘게 흐르는 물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테스트 후에도 잘 밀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약간의 땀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로 칙칙한 제 얼굴 바로 테스트 해볼게요. 저는 얼굴이 웜톤이어서 평상시에도 미백크림을 잘 사용하는 편이에요. 기초를 촉촉하게 하신 후 사용하길 권해드리고요. 건성이신 분들은 저처럼 세럼을 섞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양 조절에 따라서 미백 효과가 차이가 있는 편이고 얼굴뿐만 아니라 바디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.
Structure.
화장을 한 후에 얼굴과 차이나는 목이나 팔꿈치, 무릎 등 어두워진 뭐 칙칙한 피부를 하얗게 가꿀 때 사용하기 좋은 것 같고요. 소량만 사용해도 칙칙한 피부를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메디필 실키 톤업크림 한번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